SSD 알리슈퍼세일 추천. 최대 57% 할인. 스팀덱, 서피스 프로 사용자분들 혹시 용량 부족과 느린 로딩 속도 때문에 답답함을 느끼셨나요? 이제 Fanxiang SSD S700M E2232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 드릴 겁니다. 이 제품은 PCIe Gen 4 곱하기 4 인터페이스를 탑재하여 최대 5000MB per second 읽기, 4600MB per second 쓰기 속도를 자랑하고요. 500GB per 1TB의 넉넉한 용량으로 스팀덱, 서피스 프로 같은 소형 기기의 저장 공간을 혁신적으로 확장해드립니다. 2230 form factor로 공간 효율성까지 완벽하게 잡아서 답답함 없이 쾌적한 게임과 작업 환경을 선사합니다. 실제 사용자분들은 Fanxiang S700의 뛰어난 성능에 감탄하고 계십니다. 특히 스팀덱 사용자분들은 별도 방열판 없이도 낮은 온도를 유지해 만족도가 높았고 아이폰 16 프로 4K 120프레임 녹화까지 성공했다고 하네요. 지금 최대 57% 할인 중인 Fanxiang S700으로 여러분의 소형기기를 초고성능으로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여러분, 혹시 아직도 게임 로딩이 한 세월이고 대용량 파일 옮기다 쏙 터지는 경험하고 계신가요? 그런 답답함은 이제 Fanxiang S880R이 확실히 해결해드릴 겁니다. 이 Fanxiang SSD S880R은 최대 7450 MB/s라는 압도적인 읽기 속도와 PCIe의 4.0 곱하기 4 인터페이스를 자랑하는데요. 덕분에 게임 로딩은 물론 대용량 파일 전송도 눈 깜짝할 새에 끝낼 수 있습니다. 또한 3D TLC 낸드 플래시와 고급 알루미늄 합금 방열판을 탑재하여 어떤 작업 환경에서도 안정적이고 쾌적한 초고속 성능을 꾸준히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PSO를 물론 PC, 노트북, 어디든 완벽한 업그레이드가 될 것입니다. 실제로 이 Fanxiang S880R을 사용해보신 분들도 극찬을 아끼지 않으셨는데요. 배송도 빠르고 제품 성능에도 전혀 문제가 없어 다음에도 꼭 이용할 것 같다 며 높은 만족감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빠른 배송과 확실한 성능으로 이미 많은 사용자분들께 큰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최대 54% 할인된 가격으로 Fanxiang S880R의 압도적인 초고속 성능을 직접 경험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여러분 느린 PC는 이제 그만.
코닥 SSD로 여러분의 PC 속도를 완전히 바꿔보세요. 혹시 아직도 부팅과 프로그램 실행에 답답함을 느끼시거나 중요한 작업 중 버벅거림으로 스트레스 받고 계신가요? 이런 불편함 코닥 PCIe 3.0 M.2 NVMe SSD가 깔끔하게 해결해 드릴 겁니다. 최대 3500MB per second의 초고속 읽기 속도와 PCIe Gen 3 x4 인터페이스 덕분에 부팅은 물론 무거운 프로그램 실행과 파일 전송까지 눈 깜짝할 새 이루어집니다. 이제 답답함은 잊고 쾌적함만을 경험하세요. 실제로 코닥 SSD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약속된 속도를 충족하며 잘 작동된다, 쾌적한 컴퓨팅 환경을 경험했다며 높은 만족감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 놀라운 속도를 직접 경험해 보실 차례입니다. 최대 31% 할인된 가격으로 코닥 NVMe SSD를 만나 여러분의 PC를 초고속 머신으로 업그레이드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